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취업과 커리어, 이직 등등등등등등등등을 위해서 영상을 찍고 있는 CAREAL의 곰돌이 아저씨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교대 근무자분들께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교대, 신입 교대 근무자. 교대 근무자, 이미 교대 근무 많이 해보신 분들 말고요. 이제 저 커리어 이 컨설팅 그 서류랑 면접 컨설팅 하면서 교대 근무자분들도 꽤 많이 이제 컨설팅을 해봤고요. 당연히 합격자분들도 꽤 많이 나왔고. 이제 근데 이제 그분들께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건데, 그때는 이제 컨설팅이 주니까 주로 뭐 컨설팅 어떻게 하면 합격하냐 이런 거에 대해서만 말씀을 드렸지만, 진짜 말씀드리고 싶었던 건 사실은 이거예요. 건강을 챙기셔야 된다. 특히나 신입이신 분들. 이게 교대 근무가 그거 아시죠? 그 교대 근무가 굉장히 야간에 근무하는 거 있잖아요. 이게 발암물질이에요. 여러분, 저도 사실은 새벽, <laughs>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는 인생을 지금 살고 있지만 이 발암물질이라고. 이 뭔지 아시겠어요? 너는 뭐 교대 근무 해봤냐라고 말씀하신다면, 그 국방부 이벤트에서 교대 근무 진짜 개빡세게 한번 해봤습니다. 그때 맞교대였고요. 어, 이엔티, 비엠엔티에 대해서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이제 해 뜨는 시각과 해 지는 시각 뭐 이런 거죠. 그 이엔티, 비엠엔티가 아직도 생각이 나는 걸 보니까 굉장히 짜증이 나는데 <laughs> 그 시각에 따라서 이제 근무 시간이 계속 변하는, 예, 교, 경계 근무. 그때 이 맞교대를 했었죠. 진짜 개, 진짜 저, 제가 맨 처음에 딱 그 제 경험을 말씀드릴게요. 그게 제일 와닿을 테니까. 제가 맨 처음에 이제 딱 그 맨 처음에 그 소초에 딱 갔어요. 체험을 하게 되거든요. 그 선임이 있는데 선임 형님 하는 걸 보라 이런 식으로 이제 거기에 딱 들어갔는데, 이제 선임 소대장님이 완전 다크서클이 여기까지 내려오고, 그, 그 형 진짜 착했는데 여기까지 내려와가지고 어, 왔냐 이러시더라고. 그래가지고 어, 예, 예, 맞습니다. 근데 표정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이게 뭐지? 그래, <laughs> 그랬는데 내, 제가 보니까 그 형님이 좀 막 건강관리가 좀 안 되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왜냐면 그때는 나는 팔팔했지 당연히. <laughs> 근데 그게 몇 개월 뒤 내가 될지 모르고 그거를 그분, 그 형님을 보고 내가 좀 개념이 없었던 거야. 네. 그래가지고 나는 저렇게 안 될 거야 이렇게 딱 자신을 하고 이제 그분이랑 이제 교대를 해가지고 딱 들어갔지.
진짜 뻥 안 치고요. 한 달 만에 사람 등신됩니다. 진짜 등신돼요. 진짜. 등을 고치는 신인데 진짜 얼, 다크서클 여기까지 일어가지고 다, 다크서클로 줄넘기 할 수 있고요. 거의, 거의 사람이 좀비가 돼요. 좀비. 네. 제가 이 교대라고 그랬잖아요. 이제 저희 이제 밑에 소총원들은 그때, 그때 사 주 삼 교대 그 정도 됐는데, 근데 그 친구들도 진짜 못할 짓인 게 이게 잠자는 시간이 조금씩 조금씩 계속 변하는 거야. 그러니까 미쳐버리는 거지. 거기다 막 작업하고 이러면 또 막 근무 지침도 안 시켜주고, 그 안 시켜준 주체가 저는 아니었습니다. 저는 진짜 애들 취침시키려고 진짜 온갖, 심지어 막 중대장하고 싸우고 막 그랬어요. 근데 중대장, 아유, 씨, 그냥 아무튼 잠이 제일 문제예요. 그래서 교대 근무가 제일 문제인 게 잠이에요, 잠. 그래서 진짜 잠이 제일 중요한데 문제는 뭐냐면 수면제나 술 이런 거에 절대 의존하면 안 돼요. 저도 선임 소대장님이 딱 그 얘기 하셨어요. 야, 너 술에 의지해서 잘 생각하지 마라. 이 얘기를 딱 하시더라고요. 그게 이제 부소, 부소대장님이 저한테 얘기했는지 그 선임 소대장님이 얘기했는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절대로 술에는 의존하지 말라고 그러더라고요. 왜냐, 그게 왜냐면 처음에 이제 소주 먹으면 잠이 잘 오죠. 그냥 바로 골아 떨어지지. 근데 막 그게 계속 반복이 되잖아요. 알코올 중독돼요. 진짜 몸 개망가지고요. 그거는 진짜 모든 사람들이 다 얘기해요. 그리고 수면제, 이게 처음에 괜찮지. 수면제 막 바로바로 뻗어버리니까. 왜냐면 낮에도 자야 되니까. 낮에 잘 때 진짜 잠 안 오거든요. 그러니까 막 수면제 먹고 바로 뻗어버리면 좋을 것 같잖아요. 이게 중독됩니다. 수면제도. 절대로 쓰면 안 되고요. 제일 좋은 게 운동이에요, 사실. 진짜로 제가 교대 근무가 있는 회사들을 몇 개 다녀봤는데 교대 근무 형님들은 진짜 꾸준히 잘 건강 유지를 하시는 분들이 딱 보면은 운동을 진짜 꾸준하게 잘해요. 몸이 몸짱이야. 어, 몸짱인데 그 형님들 하시는 말씀은 내가 안 죽으려고 <laughs> 운동한다. 맨날 그 얘기하죠. 근데 진짜로 이게 제일 확실해요. 운동을 빡세게 조지고 그냥 근무 끝나면 운동 빡세게 조지고 뻗어버리는 거야. 근데 뻗어버릴 때도 요령이 있어요. 진짜 어둡게 만들어야 돼. 여러분들 지금 만약에 교대 근무에 합격을 하셔가지고 준비를 하시는 중이다 그러면 암막 커튼 반드시 사시고요. 그, 그걸로 진짜 부, 모, 무질라사 우리 집은 너무 햇빛이 잘 든다 이러면 안 돼. 귀마개 이런 거 반드시 준비를 하십시오. 네. 나한테 맞는 게 있거든요. 그걸로 완전 내가 낮에도 잘 수 있게 해놔야 돼요. 안 그러면 진짜 힘들어집니다. 네. 그러니까 운동을 빡세게 해서 잠을 졸리게 해야 되는 거고, 근무 시간에는 이제 왜냐면 그리고 사, 그 사 조 삼 교대가 또 뭐 맨날 컨트롤 룸에만 있고 이러진 않잖아요. 막 순찰 돌고 이러는데 잠을 못 자면 안전사고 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진짜 조심해야 되고 반드시 방을 어둡게, 예, 어떻게 해서든지 어둡게 하셔야 돼요. 이거는 제가 진짜로 실험을 해본 거예요. 어, 제가 소초 생활할 때 진짜 어둡게 했, 했었거든요. 제가 일부러 박스 같은 거 다 뜯어가지고 애들 방도, 애들 방에 막, 막 낮에, 낮에 자야 되는데 얘네들이 빛이 너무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갖고 막 박스 뜯어갖고 창문을 막고 그랬어요. 근데 어떤 미친 작전 장견지 개 작전 확 그냥 씨, 그, 그, 그 새끼가 와가지고 아, 왜 이렇게 지저분하게 해놨냐고. 돈을 주든가 그러면 씨. 아무튼 그래갖고 그 새끼 때문에 뜯었거든요. 그랬더니 애들이 <laughs> 피로도가 진짜 확 올라갔어요. 저도 그때 박스 뜯었는데 와, 잠을 자도 잔 것 같지가 않아요. 빛이 확 다 들어오니까. 그러니까 그나마 애들 방에는 <laughs> 암막 커튼이라도 있었지 내 방에는 커튼도 없는데 <laughs> 진짜 생 빛을 다 받고. <laughs> 아무튼 암막 커튼 반드시 준비를 하시고 진짜 어둡게, 최대한 어둡게 하셔야지 그나마 낮에 잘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진짜 만약에 교대 근무 진짜 들어가시는 분들은 그거 진짜 신중하게 생각을 하시고 미리 준비를 하시고 들어가셔야지 딱 그 사이클이 돌아갈 때, 교대 사이클이 돌아갈 때 최대한 건강을 안 해치고 내가 그 건강을 유지하면서 돈을 최대한 땡길 수 있습니다. 그거를 생각하셔야 돼요. 아, 오늘은 교대 근무할 때 주의해야 될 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